친정 여행이 뭐가 중요해? 시댁부터 챙겨.
저희 친정 식구들은 일 년에 한 번 온 가족이 여행을 갑니다. 결혼 후 처음이라 남편과 함께 가기로 했고 모든 일정과 숙소까지 몇 달 전부터 예약해둔 상태였죠. 그런데 출발을 이틀 앞두고 시어머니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이번 주말에 가족들 다 모여서 저녁 먹기로 했다. 너희도 와.
이번 주말에 친정 식구들이랑 여행 가기로 했어요. 몇 달 전부터 계획한 거라 변경이 어려워요.
뭐 여행을 간다고? 시댁 모임보다 그게 더 중요해?
친정 가족 여행도 일 년에 한 번 있는 거예요.
시집 왔으면 시댁부터 챙기는 거야.
남편은 어색하게 웃으며 말을 꺼냈습니다.
엄마, 우리 이미 예약도 다 했고 이번엔 그냥 다녀올게요.
그럼 여행 갔다 와서 음식 차려놓고 초대해라.
네? 무슨 말씀이세요?
시댁 행사 안 챙겼으면 염치라도 있어야지. 나는 내 나이 때 시댁 잔치까지도 다 챙겼어.
그 순간 참고 있던 말이 튀어나왔습니다. 어머님 진짜 시댁 먼저 챙기면서 사셨나요? 사실 시어머니는 결혼 후 시댁과 사이가 좋지 않아 거의 왕래 없이 지내셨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그 순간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작아졌고 곧바로 뚝 끊긴 전화 소리만 들려왔죠. 그날 이후 시어머니의 시댁 우선주의 강요에 더 이상 끌려가지 않기로 결심한 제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